오늘의 말씀은 다니엘 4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리노라. 원하노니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여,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요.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나 느부갓네살이 내 집에 편히 있으며 내 궁에서 평강할 때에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였으니 곧 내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으로 말미암아 번민하였었노라. 이러므로 내가 명령을 내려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내 앞으로 불러다가 그 꿈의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더라. 그때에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가 들어왔으므로 내가 그 꿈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나 그들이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지 못하였느니라. 그 후에 다니엘이 내 앞에 들어왔으니 그는 내 신의 이름을 따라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자요 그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라. 내가 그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되, 박수장 벨드사살아, 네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은즉 어떤 은밀한 것이라도 내게는 어려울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아노니 네 꿈에 본 환상의 해석을 내게 말하라. 내가 침상에서 나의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이 이러하니라. 내가 본즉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는데 높이가 높더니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그 모양이 땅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이 그 그늘에 있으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더라. 내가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 가운데에 또 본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그가 소리질러 이처럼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고 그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을 그 아래에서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에 두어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에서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
또 그 마음은 변하여 사람의 마음 같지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7대를 지내리라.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하였느니라. 나 느부갓네살 왕이 이 꿈을 꾸었나니 너 벨드사살아, 그 해석을 밝히 말하라. 내 나라 모든 지혜자가 능히 내게 그 해석을 알게 하지 못하였으나 오직 너는 능히 하리니 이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네 안에 있음이라. 다니엘서 4장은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이 통치하는 나라들과 민족들에게 뭔가를 써서 보낸 그런 내용입니다. 조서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조서 형식의 글을 느부갓네살 왕이 작성해서 각 지역에, 각 나라에, 각 민족에게 보냅니다. 이 조서, 다니엘서 4장에 나오는 이 조서는 크게 5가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도입부의 찬양입니다. 이런 놀라운 일을 내가 경험해서 그 내용을 너희들에게 전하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다. 하나님의 이적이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다음에 본론으로 이제 나가는 거죠. 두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가 이제 본론 부분입니다. 두 번째는 자신이 꾼 특별한 꿈에 대한 그 내용을 기록합니다. 세 번째는 다니엘이 그 꿈을 해석한 내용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그 꿈이 실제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자신이 어떤 경험을 했는지를 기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역시 결론부의 찬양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그러니까 이 조서의 형식은 앞뒤로 하나님에 대한 찬양, 곧 이 놀라운 이적을 경험하게 하신 하나님에 대한 찬양으로 이렇게 앞뒤를 감싸고 있고, 그 가운데는 자신이 꾼 꿈의 내용, 또 다니엘이 그것을 어떻게 해석했는지 해석의 내용, 그리고 그것이 실제로 어떻게 자신의 삶에서 나타나고 또 경험했는지 그 구체적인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 도입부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하고 있는지 그 내용 한번 볼까요? 3절 말씀입니다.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요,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요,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이 이제 두 번째 꿈입니다. 두 번째 꿈을 꾸고 이렇게 자신의 통치가 미치는, 자신의 통치권이 미치는 그 나라와 민족들에게 조서를 써서 보낼 만큼 그 정도의 일이라면 얼마나 대단한 꿈이고 그 꿈을 경험했을 때, 그 꿈이 현실화됐을 때 얼마나 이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고 아주 온몸에 전율이 이제 흐를 정도로 그렇게 특별한 경험을 했는지를 알 수 있겠죠. 웬만한 경험 같으면 그냥 놀랍다 하고 말 텐데 그것을 직접 글에 써서 나라와 민족들에게 보낼 정도라면, 그래서 그 조서를 사람들이 회람, 돌려보게 했을 정도라면 정말 그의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경험 가운데 하나였을 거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로 하여금 이렇게 놀라운 경험을 하게 한 그 꿈은 무엇인가? 그 꿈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의 궁에서 평안히 지낼 때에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이 꿈이 보통 꿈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됐죠. 자, 다니엘의 이 기록, 다니엘서를 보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이 이제 두 번에 걸쳐서 나오는데, 첫 번째 꿈은 무엇입니까? 한 큰 신상의 꿈이었죠. 그래서 머리는 금, 또 두 팔과 가슴은 은, 배와 넓적다리는 놋, 또 허벅지 부위는 종아리 부분은 쇠로 돼 있고, 또 그 발 부분은 쇠와 진흙이 섞여 있는 그런 큰 신상을 사람이 손대지 않은 돌이 날아와서 그 큰 신상을 파괴하는 그런 내용이었죠. 그리고 이번에 두 번째 꿈은 뭐냐면 큰 나무의 꿈입니다. 이 특이한 꿈을 꾸었어요. 이번에도 느부갓네살 왕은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불러다가 그 꿈을 해석하도록 합니다. 그런데 첫 번째 경우와 이 두 번째 경우의 차이가 있다면, 첫 번째 꿈, 그 큰 한 신상의 꿈을 꿀 때는 이 바벨론의 지혜자들을 불러 모아놓고 너희가 이 꿈이, 즉 내가 꾼 꿈이 무엇인지를 맞춰봐라. 너희가 그 꿈이 무엇인지를 맞춘다면 그 꿈을 해석할 능력도 있다는 것을 내가 인정하겠다. 그렇게 얘기했었잖아요. 그런데 이 두 번째 꿈을 꾼 다음에는 그 지혜자들에게 내가 꾼 꿈이 무엇인지를 너희가 맞춰봐라, 이런 요구는 하지 않고 내 꿈이 이러이러하다 하고 그 꿈에 대해서 설명한 다음에 그 꿈을 해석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지혜자들이 그 꿈을 해석하지 못하죠.
잘 보세요, 여러분. 첫 번째 꿈을 꿨을 때는 이 꿈이 무엇인지를 맞춰보라고 했을 때에 그들이, 그 바벨론의 지혜자들이 뭐라고 하냐면, 그 꿈이 무엇인지를 맞추는 것은 그것은 육체에 거하지 않는 신들이나 할 수 있는 것이지 우리는 할 수 없다. 그러니 우리에게 왕의 꿈을 말해달라. 그러면 우리가 맞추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결국 그런 기회는 주어지지 않았죠. 왜냐하면 다니엘이 그 꿈을 무엇인지 맞추고 또 해석까지 했으니까. 그런데 이 두 번째 꿈을 꾼 다음에는 아마도 느부갓네살 왕이 내가 이 꿈이 무엇인지를 맞춰보라고 해봤자 저 지혜자들은 맞추지 못할 거다. 그런 생각은 아예 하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 첫 번째 꿈을 꾼 다음에 그 지혜자들이 뭐라고 말했냐면, 그 꿈이 무엇인지는 우리가 맞출 수 없다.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 꿈이 무엇인지를 말해주면 우리가 해석할 수 있다. 그런데 정작 두 번째 꿈에 와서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이 꾼 꿈이 무엇인지를 말해줬어요. 그런데 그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은 그 꿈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해석을 하지 못한 것입니다. 아마 그들이 보통 일반적인 꿈들이라면 이런저런 해석했겠죠. 그런데 이 꿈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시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서 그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 곧 다니엘과 같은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고서야 그 꿈을 해석할 수가 없는 거죠. 또 한 가지 안타까운 사실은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미 한번 경험했잖아요. 뭘 경험했습니까? 우상들은 아무 능력이 없다. 그 우상을 따르는 지혜자들을 다 죽인다고 해도 그 우상들은 느부갓네살 왕의 꿈이 무엇인지를 자신을 따르고 섬기는 지혜자들에게 말해주지 못했어요. 오직 다니엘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다니엘만 그 꿈이 무엇인지를 말해줬고 또한 그 꿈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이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면 이 두 번째 꿈을 꿨을 때도 번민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왜요? 이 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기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다니엘이 해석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믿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은 이번에도 바벨론의 술사들, 또 점쟁이들, 이런 지혜자들을 불러 모아놓고 그 꿈을 해석하라고 말합니다. 더군다나 다니엘을 두고 뭐라고 부릅니까? 벨드사살, 자신이 붙인 이름. 이 바벨론의 신인 벨신의 이름을 따라서 붙인 벨드사살이라고 부릅니다. 아니, 이미 첫 번째 꿈을 해석할 때에 느부갓네살 왕은 그 어디에서도 경험할 수 없는 특별한 경험을 했잖아요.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경험했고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이유를 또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자꾸 어떻게 해요? 이 놀라운 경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그 과거에 여러 신을 섬기는 그런 다신론의 세계관으로 자꾸 회귀한다는 거죠. 특별한 경험을 했으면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사람의 형통함을 보았으면 이제 과거를 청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 하나님만을 섬기는 신앙, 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의 형통, 이것을 소원하면서 방향을 돌려서 우상을 향하여 절하던 자가 이제 하나님만 섬기는 곳으로 나아가야 할 텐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바벨론의 신의 이름을 부르고, 그래서 다니엘이라고 부르지도 않고 다니엘이라는 이름 속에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들어있잖아요. 다니엘, 하나님은 재판관이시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다니엘의 이름을 부르지도 않고 바벨론의 벨신의 이름으로 벨드사살이라고 부르고, 또 지혜자들을 불러다가 그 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에도 불구하고 우상을 섬기는 지혜자들에게 그 꿈을 해석하라고 하고, 자꾸 그 과거에 소망 없는, 영원한 생명을 주지 못하는, 진정한 답을 주지 못하는 그 다신교의 헛된 신앙으로 자꾸 회귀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느부갓네살 왕에게서 보여지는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결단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던 과거의 자신의 삶으로부터 완전히 돌아서서 온전히 하나님께만 나아가는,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는 그런 삶의 완전한 변화를 의미하는 거죠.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은 다른 사람은 경험하지 못한 그런 놀라운 직접적인 특별한 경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두 번이나 연달아서 실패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느부갓네살 왕이 그토록 번민할 정도로 두려워할 정도로 놀란 그 꿈의 내용은 무엇인가? 간략하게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은 꿈속에서 땅의 중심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나무가 점점 자라고 견고하여져서 심지어 하늘에 닿을 정도로 높아지고, 그래서 땅 끝에서도 보면 보일 정도로 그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풍성해서 만민이 그 나무의 열매로 배부르게 먹을 만했습니다. 들짐승들이 그 그늘에서 쉬고 나는 새들은 그 가지에 모여들어서 또 쉼을 갖습니다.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이 그 나무에서 먹을 것을 얻을 정도로 풍성한 그러한 나무입니다. 그런데 그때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이렇게 큰 소리로 외칩니다. 그 내용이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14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소리질러 이처럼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고 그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을 그 아래에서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에 두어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에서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 또 그 마음은 변하여 사람의 마음 같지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일곱 대를 지내리라. 자, 느부갓네살이 왜 이 꿈을 꾼 다음에 번민했습니까? 이 꿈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정확히 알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꿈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지 못한다고 해서 무조건 번민하며 두려워하며 놀랄 필요는 없잖아요. 왜? 정확히 알지 못하면 이 꿈이 나쁜 것일 수도 있고 좋은 것을 의미하는 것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부갓네살은 이 꿈을 꾼 다음에 이 꿈이 좀 좋지 않은 미래를 말씀하는 것 같아서 두려워하고 번민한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 본문의 말씀을 느부갓네살 입장에서 내가 꾼 꿈이라고 생각한다면 저 같아도 이 꿈의 내용이 그렇게 좋게 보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큰 나무가 세워진 것, 그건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무가 풍성한 열매를 맺어서 모든 생물이 와서 배불리 먹을 만한 열매를 준다. 아주 좋은 그런 의미죠. 그런데 그 나무가 어떻게 됐어요? 베어져 버린다는 거죠.
누가 봐도 이 꿈의 상징성은 불길합니다. 그런데 그나마 그 뿌리에 그루터기는 남겨둔다 라는 말을 통해서는 우리가 뭘 알 수 있습니까? 어느 정도 그래도 좀 소망은 있다 하는 그런 느낌이 오죠. 그런데 그 마지막 내용, 그 마음은 변하여 사람의 마음 같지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일곱 대를 지내리라. 자, 이 말씀은 도통 아무리 생각해도 그게 뭐를 의미하는지, 우리가 이 다니엘서를 미리 읽어보고 그 내용을 미리 알고 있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분들은 이제 이 내용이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느껴지겠습니다만, 그건 이제 이미 해석을 보고 그게 어떻게 결론되어지고 어떻게 경험되었는지를 아니까 그런 것이고요. 막상 이런 내용을 꿈을 꾸면 정말 답답할 거 아닙니까? 무슨 내용인지 도통 모르겠으니까. 그러니까 느부갓네살도 나름대로 지각이 있고 지혜가 있는 사람이니까 이 꿈에 대해서 완전히 정말 까막눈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것은 아닙니다. 일단 자기가 어느 정도 느낀 그런 부분은 또 있어요. 그 내용이 17절에 나오죠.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하였느니라. 어느 정도 느낌이 왔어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신다. 하나님께서 나라를 다스리도록 그 권세를 주시기도 하시고, 또 심지어 천한 자도 높이 세우시며, 자, 천한 자를 높이 세우신다는 것은 또 높은 자를 위에서 아래로 내리시는 그런 일도 하신다는 그런 의미죠. 즉 하나님이 모든 역사와 권세를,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신다. 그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나름대로 이제 큰 줄기는 이해를 했어요. 그런데 그 꿈의 세부적인 내용들, 그리고 이 꿈의 내용이 역사의 현장에서 어떻게 실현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도통 알 수가 없으니까 번민하고 고통스러워한 거죠. 자, 이런 느부갓네살 왕의 모습은 오늘날 이 세상에 속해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대변합니다.
2700년 전, 600년 전에 살았던 그 느부갓네살 왕이 오늘날, 그로부터 2600년이 지난 오늘날 이 시대의 사람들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준다는 거예요. 과거나 지금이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 꿈을 꾸고 번민하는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는 세상 사람들의 고뇌와 번민을 보게 되는 거죠. 자, 무엇인가 하면 세상 사람들도 어느 정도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습니다. 로마서에 나오는 것처럼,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모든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있다. 그것이 뭐냐면 일반 계시, 일반 은총의 차원에서의 인간의 모습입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심지어 하나님을 없다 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어진 그 본질을 스스로 없앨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피조물들 가운데에 가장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잘 알만한 능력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정확히 몰라요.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 두 번째 꿈을 꾼 다음에 그 내용이 대략적으로 어떤 내용인지는 알지만 정확히 알지 못해서 번민한 것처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의도적으로 부인하든 부인하지 않든 간에 하나님에 대한 어느 정도의 지식은 가지고 있습니다. 누가 일부러 강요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아주 흐릿할지라도 어느 정도의 감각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의 그 구원 역사에, 복음의 정확한 내용을 알지 못하다 보니까 하나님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감각이 있는데 하나님의 그 구원의 복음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지 못하니까 늘 불안하고 번민하고 염려와 걱정으로 살아간다는 거죠. 또 앞으로 자기의 인생이 어떻게 될지, 뭘 먹고 무엇을 입고 어떤 일을 하고 이런 게 아니라 자신이 이 육신을 떠나 자신의 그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어떻게 될지를 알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 불안할 수밖에 없죠. 그 안에 있는 영이 불안하고 초조하고 걱정하고 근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들은 정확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미래에 일어날 모든 일들을 다 맞추고 모든 것을 다 알고 이런 것이 아니라 장차 우리에게 펼쳐질 그 영원한 세계에 대해서 우리는 정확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그의 십자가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고 그의 부활하심을 따라 부활의 소망을 얻은 자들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그 구속사의 계획대로 이 땅에 재림하실 때에 모든 것이 심판을 받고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때 영생의 구원을 얻고 천국에서 하나님과 영원토록 행복한 삶을 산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또한 믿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속한 자들, 곧 이 복음을 영접하지 않은 자들은 그 사실을 모르거나 혹은 들었지만 인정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불안하고 초조하고 번민하고 고통스러운 감정을 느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 모르니까. 뭔가 영원한 세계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감각은 있는데 그 세계에 대한 지식과 확신과 믿음이 없다 보니까 두려운 것이죠. 느부갓네살 왕이 그렇습니다. 당대의 최고의 능력자, 당대의 가장 강력한 나라의 최고 통치권자, 그러니까 힘으로 따지면, 권력으로 따지면, 재산으로 따지면 세계의 1인자인데 그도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알지 못하니까 두려워하고 번민한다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렇게 돈이 많고 저렇게 권력이 많고 저렇게 모든 것을 다 소유했으면 걱정거리가 하나도 없겠다. 아니요. 느부갓네살 왕을 보십시오. 그가 바로 그런 사람인데 오늘 그 꿈 하나를 가지고도 번민하며 괴로워하며 두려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요? 이 땅에서 무엇을 먹고 무엇을 누리고 어떻게 살고 그거 사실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장차 이루어질 그 원대한 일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할 때, 분명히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것은 어느 정도 그 감각을, 영적인 감각을 가지고 알겠는데 그분의 역사가 어떻게 펼쳐질지를 알지 못하면 본능적으로 두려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는 오직 하나님의 특별 계시, 곧 복음의 말씀을 듣고 알고 또한 믿음으로 얻는 것이다. 그 특별 계시로 인하여서 구원을 얻고 장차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를, 그 영원한 세상에서 어떤 일이 이루어질지를 아는 우리는 복된 사람이다. 그리고 이 복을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는 이 복음의 메시지를 우리는 또한 전해서 한 사람이라도 더 그 두려움과 번민으로부터 벗어나서 참된 안식과 평강을 누리도록 하는 것이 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감당해야 할 우리의 사명이다. 꼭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날에도 이 세상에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해서 여전히 번민과 고통과 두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하나님, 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들도 우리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복음을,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나라를 믿고 깨달아 알므로 그 막연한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며 평안을 누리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하나님만 섬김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세상이 감히 이길 수 없는 그 평강, 그 영생의 복락을 얻는 자들이 오늘도 더 늘어나게 되기를 기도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